앞에 레버들이 잔뜩 있고요. 앞에 무슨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어, 양초 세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여기가 뭔가 피 칠 값도 되어 있고 상자 안에 사과, 여기 쪽지가 있어. 성의 방들을 전부 탐험하려면 아직, 아직 한참이지만 양초가 거의 다 떨어져가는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명의 왕들에 대한 정보는 아직 제자리 걸음이다. 촉각을 조금 더 곤두세워야 한다. 그렇지 못한다면 이 복잡한 일련의 사건들이 날 미쳐버리게 할지도 모르니. 오케이. 일단은 지금 문득 드는 생각인데 이, 일단은 여기 이 네 명의 왕, 여기까지 지금 총 네 명의 왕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레버 하나씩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왜 여기 앞에만 피치갑이 돼 있지? 뭔가 수상합니다. 혹시 이거 움직일 수 있나? 아, 움직일 수 있네요. 지금 제 이론으로는 저기 안에 누가 하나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저 문 잘못 여는 순간 여기 앞을 좀 막아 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혹시 이 통도 막을 수 있나? 움직일 수 있나? 그래서 일부러 지금 이 이런 거 오브젝트들을 배치해 준 건가? 미리 막으라고? 오케이. 혹시 모를 위기에 대비해서 일단 대비는 해놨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우 씨. 뭐야, 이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 여기도 피칠갑이 돼 있고 나무로 만든 양동이야. 분명 쓸모가 있을 테니 챙겨가자. 나무통을 획득하였습니다. 그 상자에는 금화 두 개. 어, 뭔가 여기도 막아야 되나? 아까 피칠갑 되는 게 조금 불안하긴 했는데. 그러면 이 여기 거 올리면 여기 것도 아니고.
뭐지? 여기다가 일단 촛불 하나 더 둘게요. 그러면 전부 다 올려볼게요. 이것도 아니고 하나씩만 내려보자. 아니고. 오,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설마 오히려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 이름 상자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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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글자 오를 획득하였습니다. 휴, 지금까지 얼마나 모은 거지? 세 개, 세 개. 한세야, 세 개밖에 못 모아서 한참 가야 돼. 자, 그런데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건 뭐야? 왠지 왼쪽도 궁금한데. 대충 한번 막 건드려 보겠습니다. 오! 아, 맞네. 함부로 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그럴 줄 알았다, 너. 얘마! 너는, 아, 그래, 불 꺼줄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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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불 꺼줄게. 자, 그래, 어. 어, 쉬어. 나 갈게. <laughs> 나 갈게. 어, 그래, 푹 쉬고. 나 갈게. 자, 침착하게 빠져나왔습니다. 오, 잠깐. 어, 맞아, 맞아. 사과 하나 더 얻었죠? 사과. 장비하기. 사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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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뱉어, 뱉어. 싸, 싸, 싸. 오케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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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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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아무 일 없었죠? 오, 뭐야? 오? 양치기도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십 분. 뭐야, 너 나 공격 안 해? 뭐야? 오, 뽀잉? 이봐, 친구! 표정이 뭐 그래? 으, 아저씨 몸뚱아리 설마 그대로 두고 온 거예요? 무슨 말이야? 아, 그래. 살점 대신에 삶의 질을 선택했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지? <laughs> 그럼 어떻게 돌아다니려고요? <laughs> 여기에 있는 염소들이 날 데리고 다닐 수 있어. 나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된다고. 아, 그래도 이 염소들이 신의가 있네. 어쨌든 이 염소들이 이 양, 이 염소지기에 인생을 날려먹었으니까 책임을 지겠다. 우리들 중 둘이 이렇게 염소지기, 이 염소지기를 데리고 돌아다니겠다. 아, 생각보다 썩 괜찮은 친구들지도. 그러면 염소들은 누가 돌봐요? 하, 친구! 내 염소들은 스스로도 돌볼 수 있는 기특한 놈들이야. 날 만나고 싶으면 여기로 오면 돼. 길거이 말동무가 되어주지. 아참, 그리고 자, 이거. 여기 내 입에 물어있는 열쇠를 가져가.
세월에 이런 가문을 비피는데 도움이 될 거야. 빨간색 열쇠를 획득하였습니다. 우와, 고마워요. 일단 잘 닦아라, 한스야. 잠깐만 더, 친구. 한 가지 더. 오후에 있었던 일 말이야. 그래, 음식 나눠준 거 정말 고마웠어. 답례로 쓸모있는 도구를 하나 줄게. 뭔가 막혀있는 장소가 나오면 이 도구를 지렛대로 사용해보라고. 쇠지렛대를 획득하였습니다. 우와, 고마워요. 오케이. 할머니! 시면 본인. 아, 이거 아까 그거. 자, 일단 더 가보도록 하기 전에 톡톡. 아, 이거 이거 촛불. 초록색 방. 오케이. 불을 밝히고. 이건 뭐야? 여긴 레버가 있어야 할 부분 같아 보이는데 손잡이는 어디로 간 거지? 이 지팡이를 한번 사용해보자. 어? 잠깐만요. 이 버그 좀 풀고 올게요. 왜 노래가 계속 나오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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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원래 이런 노래가 나오는 거야? 갑자기 노래 나오니까 또 그거 적응이 안 되네. 여긴 레버가 있어야 할 부분 같아 보이는데 손잡이 어디로 간 거지? 다행히 엄마가 준 지팡이는 아직 가지고 있지. 뭐야? 이거 이렇게 열어준다고 쉽게? 이 레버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아. 아, 그러니까 아까 그 할머니한테 지팡이를 안 줬다고 내가 이렇게 지금 보상을 받는구나. 아, 오케이. 그러니까 무조건 단, 장점만 있고 단점만 있는 건 또 아니었네요. 글자 P를 획득하였습니다. 이름 글자 하나 손에 넣었어. 하지만 여기 아예 템이 있겠죠? 한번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리아가 있네요. 안녕 줄리아. 야! 이! 휴, 한스 너로구나. 깜짝 놀랐잖니. 내가 모은 책과 종이들을 읽는 중이었어. 그래서 조금은 주변을 인식하지 못한 것 같아. 잠깐, 뭔가... 아이고, 너무 날려버렸다. 알겠어. 두 눈 부릅뜨고 지금 긴장하고 있을게. 아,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흥미로운 게 쓰여있어. 여기 제이에프라는 이름의 군인. 이름은 이니셜밖에 모르지만 이 제이에프라는 사람이 성 여기저기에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 쪽지를 남겨놓았대. 중요한 단서를 알려주는 쪽지라면 분명 주의 깊게 살펴볼 만한 가치가 있을 거야. 그나저나 내가 알려준 대로 양초는 잘 사용하고 있는 거지? 그럼 몇 개 사용해봤어. 좋아, 그럼. 너 이제부터 견습 보물사냥꾼이야. 자, 여기 양초 더 받아.
양초 다섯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우와, 고마워 줄리아. 혹시 여기에 있는 미로에 들어가 볼 생각이니? 그럼 가지고 있는 양초들을 더욱 현명하게 사용해야 할 거야. 그렇지 않으면 넌 미친 개 마냥 한 곳을 빙빙 돌게 되겠지. 돌게 되겠지. 알겠어 줄리아, 명심할게. 오케이. 미로로 들어가 보는데, 야, 여기도 양옆으로 한, 함정이 보이네요. 이 게임이 되게 친절한 게 이렇게 뭔가 위험한 부분에 꼭 피칠갑을 한 번씩 해줘요. 중간중간에. 그러니까 이런 거 피어서, 오, 잠깐만, 앞에 지나가도 돼? 어, 별로 없네요. 바로 앞에 딱 서야지 철창이 오나 보다, 이건. 양초 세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길이 없는데? 좀 막고 지나가야 돼? 이쪽에 길 없나? 어, 여기 길 있네요. 오케이. 오! 벽에 딱 붙어서. 여기도 아래로. 아, 아까 그 염소 자는 소리가 또 난다. 뭐야 이거? 이 나무 판자는 제법 튼튼해 보여. 분명 쓸모가 있을 거야. 나무 판자를 획득하였습니다. 아, 이걸로 아까 그 구멍 넘어가면, 넘어가면 되겠죠? 아까. 오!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자, 돌아갑시다. 길은 이쪽입니다. 이쪽이죠. 길. 이쪽입니다. 길. 아래로. 딱 보니까 위로 이쪽 통로 쓰지 않는 게 좋겠어요. 여기, 어, 아까 여기가 거긴가 보다. 우리가 그 줄리아 바로 옆에 있던 길 올라왔을 때 못 지나간대. 이쪽도 못 갈 것 같고. 양초 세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아, 이쪽으로 좀 더 올라간 일 같으니까 한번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여기도 없고. 어! 레, 아, 이렇게 레버가 또 있네요. 불도 밝혀주고. 아까 위쪽은 길이 없었죠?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위로, 왼쪽으로. 어, 상자가 함정 앞에 있으니까 옆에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 오케이. 금화를 획득하였습니다. 금화는 언제나 옳죠. 밑으로는 못 내려갈 것 같아요. 함정이 있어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 길? 오, 이쪽? 아, 이거 한 바퀴 도는 거구나. 그러면 어? 여기다 아까 한번 그 크로우바를 써볼까? 여기다가 일단 하나 놓고 바로 오케이. 오! 상자! 금화 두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오케이. 다시 쭈프 챙겨서 나갑시다. 띠리리리리리리. 이제, 이제 여기는 더 이상 볼 일이 없어요. 염소 안녕. 잘자. 자는 거 안 괴롭힐게. 자, 이쪽. 아, 자, 이쪽 온 길인가? 잠깐만. 혹시 이쪽 아직 안 올라가 봤죠? 아, 아니네. 길이 없네. 오케이. 그러면 길은 한, 하나밖에 안 남았죠? 오히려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될 것 같습니다. 쇽! 쇽! 이 아래로 내려가면 아무것도 없네요. 생각보다 미로가 막 그렇게 썩 어렵진 않아요. 생각보다 길이 정해져 있는 느낌이야. 이쪽은 오케이, 여기도 상자가 있네요. 빵 조각을 획득하였습니다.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아까 시작점으로 다시 돌아왔네요. 뭐 정확하게 말하면 도착 지점이지만 되돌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쪽에 P. 그럼 아까 어이구, 자, 아까 여기가 오 번, 그리고 여기 물음표죠. 그러니까 여기 V에서 어, 이거 이쪽 방에서 얻었던 이름이 뭐였지? 이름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오, 오가 다섯 번째. 사과, 아, 얻은 거 없구나 아직. 오케이, 들어갑시다.
일단은 까먹기 전에 그 알파벳 O부터 먼저 가운데다가 놓고 오겠습니다. 오, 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 쉣. 자, 현재 시각 세 시 이십이 분. 가셨나? 아직 안 가셨네. 예, 지나가세요. 어, 어, 어. 가, 가, 가. 가! 왜 멈춰? 가. 발은 움직이고 있는데 왜 안 가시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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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세요, 좀. 왜 안 가? 나, 나 지나가야 되는데. 어? 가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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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빠잉! 자. 아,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 뭐 위험한 그것도 아닌가 본데. 뭐지? 왜 다 섞여 있는 것 같지, 다시? 오가 이쪽. 그 다음에 칠 아래가 I였죠? 칠 번 후, 칠 번 자리 후보가 I. 그리고 아까 저 P는 아예 안 나와 있었어. 몇 번 자리인지. 그러니까 P는 완전히 저쪽으로 빼놓도록 할게요. 한쪽으로. 오씨! 또 만났어. 아, 언제 가는 거야, 저 사람. 저, 저, 저 시종은. 아, 곤란, 곤란, 곤란합니다. 아저씨. 이봐, 꼬마야. 나, 이, 나랑 같이 재밌는 거 보러 갈래? 어디 가는데요? 어디든 상관없지. 사실 너 같은 꼬맹이들은 원래 항상 쓸모 있는 걸 품 안에 가지고 다니잖니. 너 정도면 꽤 비싸게 받을 수 있을 텐데. <laughs> 인신매매야? 별 진짜 씨.
아이고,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이놈이. 멍청한 우리 아들은 아직도 자신이 평범한 인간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가끔씩 산책을 하러 사라지곤 한단다.
멍청하다뇨. 아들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세요?
아인스바인은 이제 말 그대로 돼지야. 어쩔 수 없잖니. 다 타업다득이란다.
오케이. 일단 옥수수. 옥수수 한 줌이야. 이걸 사고 싶으면 금화 세 개가 있어야 돼. 이것도 하나 사겠습니다. 여기 금화 세 개요. 옥수수 한 줌 주세요. 상인에게 세 개의 금화를 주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옥수수는 금화나 다름없지. <laughs> 그럼 맛있게 먹으라고. 옥수수 알 한 줌을 획득하였습니다. 이걸로 아까 아인스바인이 옥수수 어쩌고 좋아한다고 했잖아. 이걸로 뭐 어떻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아인스바인 지금 나중에 산책 나가서 없어졌잖아. 언제가 쓸 수 있는 일이 있을지도 몰라요.
이 염소들은 피타, 피티와 몰이라고 부르면 돼. 나의 충실한 보디가드들이지. 조금 무서워 보이는데요? 그래, 맞아. 사실 약간 정신이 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놈들이야. 오케이. 자, 촛불 열여덟 개나 있네요. 아, 맞아. 거기도 들어가야 돼. 그 널판지 깔고.